남이섬 스카이 zipline 타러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쩡이TV 쩡이입니다. 오늘은 남이섬 스카이 zipline 타러 왔어요. 예! 와, 엄청 높다. 대박. 와우, 귀여운 짚와이어 캐릭터도 있네요. 자, 매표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타러 가는 소감이 어떠세요?
떨리네요.
올라오나 봐요? 와우. 이거 타고 올라온대요. 오, 신기해. 오.
무게 바꿔 가져왔으면은 내려가는 거 다 찍을 수 있고. 계속 올라가.
왜 안 멈추지?
저
사람들. 승희야, 오늘 살아갈 수 있니?
막? 안녕히 계세요.
몇 번 가봐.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습니다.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자, 내립니다.
잘하신다.
안녕하세요. 완전 떨리는 거.
너무 떨려요. 너무
떨려, 떨려. <laughs> 와우.
내가 찍어줄게.
와, 남이섬이다! 와, 남이섬 이렇게 들어오니까 진짜 1초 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와, 너무 재밌어. 와우. 역시 언제 와도 좋은 남이섬. 와, 깨끗하다. <laughs> 맛있어? 응. 스토리 투어 버스를 타러 가볼까요? 와우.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엄청 신나는데요? 사주말 가보자. <laughs> 둘이 싸운다.
다 떨고.
한적하게 남이섬에서 하늘 자전거 타고 있는데요. 이색적인 재미가 있네요. 와우, 레일이 생각보다 길어요. 아, 살짝 운동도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힘들어. 아, 어떡하지? 벌써 힘들어. <laughs> 남이섬 정말 재밌는 게 많네요. 커플 자전거 재밌네요. 지금까지 쩡이TV 쩡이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